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하에 이제 베이스 반반 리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이 웨이크메이크랑 태그 반반 리뷰를 해드렸잖아요. 우리가 이제 밤 타입 하면 딱 떠오르는 브랜드가 또 하나가 있거든요. 바로 에이지투웨니스입니다. 에이지투웨니스가 두 가지 밤 타입이 나오는데 안에 스킨케어 성분이랑 살짝 믹스가 되어 있는 에센스 밤이 있고 이렇게 기본 일반 밤 타입의 팩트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제품이랑 웨이크메이크랑 반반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제가 지금 눈에 좀 다래끼가, 속다래끼가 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얼굴 비주얼이 좀 더 충격적이라는 것만 좀만 양해 부탁드리고 바로 이 반반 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선크림은 이 제품 발라줄 거고요. 오늘도 테스트하기 전에 뭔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베이스를 다 좋다, 그냥 어느 정도 중상 이상 친다 라고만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 언니는 그냥 다 좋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선크림을 바르면서 살짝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제 피부에 안 맞는다고 해서 이 쿠션이 완전 별로는 아닐 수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총정리를 할 때 마지막에 뭐 이런 사람한테는 추천, 하지만 이런 분들한테는 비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기도 하고, 정말 이거는 리뷰를 봤을 때 뭐 팔십 퍼센트 이상 확실히 호불호가 갈리는 쿠션이다 그러면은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거짓말 칠 수가 없는 게 정말 제가 몇 시간 후에 찍었었던 그 피부 상태로 이게 괜찮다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 좋다라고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얼굴에서 무너졌는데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 커버력이 낮은데 또 마음에 드는 게 있고, 커버력이 높은데 조금 정이 안 가는 이런 쿠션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거는 진짜 그냥 개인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그는 처음에 발림성이 너무 괜찮아서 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 했는데 이제 지속력에서 확실하게 좀 가격의 차이를 보여줬잖아요. 이런 것처럼 처음에는 발림성이 괜찮았는데 이제 후에 좀 다르게 보이는 것도 있고, 발림성은 별로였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괜찮아지는 제품들도 있고, 그래서 꼭 앞이랑 뒤까지 그리고 총정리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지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두 개 반반 발라볼 건데요. 둘 다 이십일 호 톤으로 사용을 하고 이게 이제 이 호 바닐라 아이보리입니다. 요즘 비가 오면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있거든요. 지금 아침 여덟 시에 촬영하고 있는데 현재 온도가 십구 도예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또 비 올 예정이고, 그래서 더더욱이 좀 이렇게 촉촉한 쿠션을 이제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에이지투웨니스 사용하려고 하는데 에이지투웨니스는 여기 살짝 오톨도톨하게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심하게 펐다 그럴 때 여기다 양 조절을 하기에 괜찮은데 이거를 힘을 확 누르면 얘네들이 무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뭉개질 수 있어요. 아는 지인이 테스트한다고 세게 눌렀다가 여기 위에 살짝 뭉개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힘을 싹 빼고 그냥 이렇게 슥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거는 바로 팡팡팡팡 두드려도 되기는 하는데 좀 이렇게 깔끔한 면 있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처럼 울퉁불퉁한 면 말고 좀 나비존 모공이 있는데 그래도 엄청나게 요철이 심하지 않은 부분은 이렇게 살짝 밀어서 바르는데 이거를 스파츌라 바르듯이 쭉 밀지는 않고요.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누르면서 살짝 밀듯이 바릅니다. 뭔가 모공 사이에 조금 이렇게 눌러서 넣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이제 여드름이 있는 부분은 그냥 평상시처럼 팡팡팡팡 두드리면서 발라요. 이런 거는 이렇게 밀어 바르면 좋다라고 해서 다 밀어 발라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드름이 있는 부분에는 밀면 결국에는 거기가 다시 지워지는 현상처럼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는 살짝 이런 식으로 쓱쓱쓱쓱 묻히고 좀 트러블이 있는 부분은 다시 팡팡팡팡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곤 합니다. 근데 애초부터 팡팡팡팡 두드린다고 해서 안 되는 쿠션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거는 밀어 발라도 되고 두드려 발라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커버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되게 이렇게 쫀쫀하게, 아무래도 밤 타입이다 보니까 다른 베이스에 비하면 조금 쫀쫀하게 발리는 편인데 힘을 이렇게 너무 세게 주면은 이런 식으로 자국이 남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퍼프 자국이 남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촉촉한 타입이라서 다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 또 다시 블렌딩이 잘 되기는 해요. 그리고 아까 좀 많이 발랐기 때문에 덜지 않고 일단 퍼프에 남은 여분으로 이마 쪽 살짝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또 남은 여분으로 코 쪽 이렇게, 코 쪽은 항상 어떤 쿠션이든지 간에 이렇게 살짝 밀어서 발라주고요. 그리고 이쪽 있잖아요. 여기 콧망울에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가면은 또 금방 뭉치고 끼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접어서 그냥 색깔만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두드려주고 있고, 제일 좋은 건 그냥 아무것도 안 묻힌 뭐 브러쉬라던가 그냥 직접 베이스를 묻히지 않은 뭐 이런 퍼프라던가 이런 브러쉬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걸로 경계선을 살살살살 풀어주시는 게 조금 더 이 부분의 유지력을 좋게 해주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퍼프를 이렇게 찍게 되면 항상 끼어요. 오후가 되면. 아니면 이런 이렇게 퍼프 살짝 뾰족하게 반 접어서 이런 식으로 눌러줍니다. 여기 트러블 쪽 한 번 더 쌓고 싶다라고 하면 진짜 퍼프에다가 소량 묻혀가지고 콕콕콕콕 얹어주셔도 되고, 이것도 커버력은 한 중, 중상 정도 되는 그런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발라보았습니다.
이제 여기 반대편 웨이크메이크 발라보도록 할게요. 웨이크메이크는 여기에 돌기가 없는 평평한 타입이고요. 양 조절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약간의 살짝 돌기가 있는 이런 플레이트를 선호하기는 해요. 이것도 힘을 최대한 빼서 이렇게 쓱 묻히고 똑같이 여기 나비존 있었던 부분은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펴볼게요. 컬러는 웨이크메이크 쪽이 아주 좀 더 차분하게 느껴지고요. 웨이크메이크 쪽이 조금 더 이렇게 광이 심하게 빡 하고 올라오는 게 보이실까요? 아마 에이지투웨니스에서 이 정도의 광을 찾으신다면 요거 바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조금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이제 가을, 겨울이 됐을 때 지성 피부도 쓸 수 있는 이런 사용감인데, 오, 이렇게 발라보니까 웨이크메이크가 되게 촉촉하게 발리네요. 그리고 또 퍼프에 남은 여분으로 이마 이렇게 꾹꾹 발라볼게요. 가끔씩 퍼프가 이 베이스를 다 머금는 그런 퍼프가 있고 잘 뱉어주는 퍼프가 있는데 이 두 제품들은 이 퍼프들이 잘 뱉어주는 이런 타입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코 마지막 슥슥 한번 문질러주고, 자, 이쪽 이렇게 웨이크메이크 발라보았습니다. 가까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에이지투웨니스, 여기 웨이크메이크. 두 제품 모두 다 뭐 모공 쪽 발림성이라던가 커버력은 거의 비슷하고요. 웨이크메이크 쪽이 조금 더 광이 보이게끔 발리는 편입니다. 오늘은 이제 출근하는 날이거든요. 이렇게 반반 발라보고 하루 종일 피부 표현이 어떤지 또 오후가 돼서 다시 카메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열두 시간이 훌쩍 지난 피부 상태이고 오늘 이렇게 반반 바르고 나갔었죠. 일단 제가 거울로 보이는 얼굴 상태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침에 발랐을 때는 확실히 좀 이쪽이 조금 더 광광 표현이 났는데요. 오후가 되다 보니까 이게 살짝 좀 마른다라고 해야 되나? 좀 날아간다? 그리고 이렇게 유분이 올라오는 거는 반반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마 쪽은 아무래도 좀 유분이 <laughs> 많이 올라와서 제가 앞머리에 좀 너무 떡져가지고 파우더 처리를 했고, 지금 이렇게 봤을 때 화면상으로는 지금 조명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번들번들해 보이기는 하지만 거울로 봤을 때는 엄청 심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코 쪽은 조금 유분이 올라온 상태이고요. 오늘 두 군데 모두 다 막 주름 끼임이 있다거나 막 코 끼임이 있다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에요. 저번에 태그 발랐을 때 여기 헤어라인 쪽이 꽤 많이 무너진 상태였거든요. 근데 오늘은 다 괜찮은 상태이기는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지워보고 darkening 테스트는 어떤지, 그리고 또 유분이 많이 올라온 쪽은 또 수정 화장이 어떻게 되는지 살짝살짝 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밝기를 조금 낮춰놨고요. 에이지투웨니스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량 찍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볼게요. 이것도 darkening이 살짝 있기는 하네요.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이기 때문에 좀 더 뽀송한 제품에 비해서는 좀 darkening이 올 거고, 경계선이 엄청 많이 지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darkening은 살짝 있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닦아냈을 때 이쪽 트러블 주위가 꽤 건조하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수정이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오늘 비교하는 이 밤 팩트 타입 모두 다 생각보다 주름 끼임도 별로 없었고 지속력도 좋았거든요. 뭐 darkening쯤이야? 이 정도는 얼굴이 진짜 너무 칙칙해 보인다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열두 시간 버텨준 정도로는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퍼프에 남은 여분으로 코 한번 뽀뽀뽀뽀 이렇게 터치해보려고 하는데 워낙 기름으로 <laughs> 유분으로 가득했던 코이기 때문에 원래 이런 상태로 이렇게 묻히면 잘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코 수정도 나쁘지는 않아요. 코는 쓸어내리는 것보다 진짜 힘을 빼고 살짝살짝 이렇게 토토토토토 약간 유분을 걷어내는 느낌으로 수정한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수정이 꽤 잘 됩니다. 이렇게 힘을 빼고 수정을 해봤어요. 웨이크메이크 쪽도 한번 다시 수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웨이크메이크가 에이지투웨니스보다는 컬러가 조금 더 차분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darkening이 하나도 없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 개로 비교를 해보자면 에이지투웨니스보다는 이게 좀 더 피부톤에 잘 맞는 컬러여서 그런지 darkening이 좀 덜하다. 뭐 점수로 따지자면 여기는 darkening이 사 점이라면 뭐 여기는 한 삼 점 육 칠 점 정도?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 두 개 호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살짝 달라진 거지 darkening 점수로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고 이렇게 위쪽도 꾹꾹 눌러보면 네, 확실히 경계가 많이 지는 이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전반적으로 다 수정 아주 잘 되고, 이것도 퍼프에 아무것도 안 묻은 걸로 한번 이렇게 코 쪽 눌러볼게요. 아무래도 수정할 때 저는 이런 코 쪽 수정 화장이 좀 어려운 편이거든요. 항상 수정할 때 코 쪽은 늘 이렇게 유분이 많이 돌다 보니까 많이 무너지고 지저분하게 연출이 되는데 이렇게 소량 남은 여분으로 토토토토토토 두드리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계절에 쓰기에 너무 좋은 다들 밤 타입의 베이스입니다. 두 개 다 아주 깔끔하게 수정 화장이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신 두 가지의 밤 타입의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에이지투웨니스가 밤 타입 팩트로 정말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밤 타입 맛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웨이크메이크도 오, 생각보다 여기도 잘하네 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두 쿠션 모두 다 뭐 커버력이라던가 무너짐, 피부 표현, 지속력 모두 다 동일했고 이 두 제품 모두 엄청 큰 차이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반반 비교가 확실하게 갈리거나 그런 제품은 아니라서 두 개 다 만족감은 저한테는 정말 비등비등하거든요. 처음에 발랐을 때 이 웨이크메이크 쪽이 조금 더 광이 보이는 것처럼 연출이 되었다라는 거, 그 차이 빼고는 뭐 커버력이라던가 지속력, 무너짐, 피부 표현 모두 다 거의 비슷했습니다. 두 개 제품 다 만족스러워서 앞으로 추워지는 계절에 사용을 하시기에 적합할 것 같고, 이제 내가 살려고 할 때 어떤 게 조금 더 기획 구성이 좋은지 그리고 가격이 착한지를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또 여기까지고요. 오늘 두 가지 제품 비교 또 궁금하셨었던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